조가사키 악마 전설 전편. 내 이름은 조가사키 켄시. 시노노메 아지트에 도착하면 보스 외엔 즉시 섬멸한다. 잡과세겐 볼일 없어. 알겠습니다. 무트파 한글의 조직 라이징을 통솔하는 남자다. 나는 현재 쿄고쿠구미를 없애기 위해 세력 확충에 힘쓰고 있다. 여기서 인생 마무리하기 싫으면 우리 밑으로 들어와라.
예, 알겠습니다.
이건 계약금이다. 다 해서 5천만 엔이다.
네? 진짜 주시는 겁니까?
가져가라. 라이징의 산하가 되면 돈과 권력을 얻을 수 있다. 복종하면 기쁨이, 배신하면 죽음이 있을 것이다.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로써 쓰고 버릴 장기말들은 얼추 갖춰졌지만 아직 완벽하다고 하기엔 이르다. 조가사키 씨, 여기가 히드라의 아지트입니다. 볕도 잘 안 드는 곳에 아지트를 세웠군. 나는 일당백의 강자를 원한다. 거기서 나는 한굴의 조직 히드라의 수장인 시타라 노리아키에게 눈독을 들였다. 실례하지! 시타라 어딨어? 단내가 나는 걸 보니 약쟁이들 소굴이었군.
누구냐? 죽고 싶어 환장했나? 여기가 어딘 줄 알고! 잠깐! 넌 설마 라이징의 조가사키? 그럼 이 옆에 있는 건 도끼의 시노노메?
우린 협상을 하러 온 건데 정 죽고 싶으면 덤벼보든가. 절망적인 실력 차이를 보여주지. 히드라의 보스 시타라는 탐나는 인재다.
이 위압감은 대체...
말귀를 잘 알아듣네. 움직이는 즉시 절단내버리겠어. 그는 뛰어난 전투 감각과 압도적인 잔혹성을 지녔기 때문이다.
조가사키, 네가 여긴 웬일이냐?
난 뒷세계의 정상에 설 남자다. 부하들과 함께 우리 밑으로 들어와라.
잠꼬대는 자면서 하시지. 요컨대 죽고 싶어서 왔다는 거로군.
이 살기. 그래, 내가 원하는 전력이 바로 이것이다. 나는 원하는 것은 모두 손에 넣었다. 시노노메, 나서지 마라. 시타라는 내가 상대한다. 알겠습니다. 그리고 악의 정점으로 서는 자는 힘을 과시할 필요가 있는 법. 시타라, 내 밑으로 와라. 일본에서 가장 큰 조직이 되는 거야.
난 고개 숙이는 건 딱 질색이야. 이 자리에서 숨통을 끊어주지.
놀라운 전투력이야. 살살 부탁하지.
뭐지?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건가?
삶에 대한 집착 따윈 내겐 없다. 그치만 네 공격은 거의 파악했어. 죽으면 그냥 고깃덩이가 되는 것뿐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니다. 공포심이 없기에 나는 상대보다 우위를 점한다. 잡았다.
<laughs>
쉣! 이제 알았겠지, 시타라. 계속 싸운다면 아무리 너라도 목숨이 위험해질 수 있다는 걸. 난 말이야, 절대 물러서지 않아. 내 밑으로 들어와라.
조가사키, 그 집념은 대체... 아니, 그 정도면 집념을 넘어서 원념에 가까운 수준이군.
시노노메, 가져와. 예. 내 밑으로 들어온다면 매달 이만큼의 수익을 보장하지.
뭐? 이건 한 1억에는 돼 보이는데.
뒷세계를 장악하는 데 필요한 건 단 두 가지. 어때? 돈 펑펑 쓰면서 호화롭게 놀고 먹으며 사는 거야.
이 많은 돈을 다달이 받을 수 있단 말이지. 이거 솔깃한데.
그건 죽음의 공포와 눈을 멀게 할 만큼의 돈이다. 이리하여 라이징은 관동 지역에서 가장 큰 한굴의 조직으로 발전해 나갔다. 라이징의 반기를 도는 놈들에겐 지옥을 선사했다. 일전에 그 패거리가 우리에게 싸움을 걸어왔습니다. 그놈들 아지트는 이미 파악했겠지? 택배에 폭탄이라도 실어서 보내버려. 수단 방법 따윈 가리지 않는다. 철저하게 밟아주면 그만이니까. 나는 극단적인 생활환경에서 어린 시절을 보냈다.
엄마, 나 배고파. 미안해. 아빠가 잠들 때까지만 좀 참아.
부친은 무직 술주정뱅이에 집안의 폭군이었고 엄마는 그런 아버지가 무서워 벌벌 떨었었다. 애 뒤치다꺼리할 시간에 술이나 더 가져와!
아, 이러지 마, 여보!
부친이란 작자가 엄마를 차지하는 동안 나는 늘 방 한구석에 혼자 웅크려 있었다. 이 개같은 인생, 너만 없었어도 지금보다는 나았을 텐데 이 밥버러지 같은 놈! 내 탄생을 축복해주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다. 어느 날 부모님은 날 두고 여행을 다녀온다고 했다.
싫어, 엄마, 나 두고 가지 마. 엄마, 금방 돌아올게. 응?
그 말이 거짓이라는 건 당시 어렸던 나도 쉬 눈치챌 수 있었다. 엄마는 내가 세상에서 가장 사랑하는 사람이었다.
나만 두고 어딜 가는데. 가지 마, 엄마. 켄시, 미안하다.
직감으로 알 수 있었다. 그 인간이 사랑하는 엄마를 빼앗아가려 한다는 걸. 가자!
미안하다, 켄시.
나는 7살의 나이에 강제로 엄마를 빼앗겼다. 그런 어린아이에게 갈 곳이 있을 리 만무했다.
빨리 와, 엄마. 배고파.
그래서 엄마가 오기만을 오매불망 기다렸다. 하지만 날 데리러 왔던 건 엄마가 아니라 시설의 직원들이었다.
안녕, 네가 조가사키 켄시구나.
누구세요?
이리 오렴. 오늘부터 아저씨들이랑 같이 살자꾸나.
그때 비로소 깨달았다. 부모가 나를 버리고 갔다는 것을.
하지만 동시에 배운 점도 있었다.
용서 못해. 그 인간만은 죽어도 용서 못해.
힘이 없으면 모든 걸 빼앗긴다는 세상의 이치를 깨우쳤으니까. 초등학교 고학년 무렵 나는 지배욕에 사로잡혔다.
이거 말고 더 있지? 내놔, 또 처맞기 싫으면. 아, 알겠어. 자.
돈이 없으면 빼앗으면 그만. 다른 인간들은 나를 위한 양분에 불과했다. 그 시절부터 나는 피도 눈물도 없었다.
한 번만 더 찌르면 그땐 진짜 내 손에 죽는다. 이제 잘못했어. 다시 말 안 할게.
고자질을 당하면 10배로 갚았다. 동급생은 폭력으로 복종시켰다. 나는 타인을 철저하게 지배했다. 지배당할 바엔 차라리 죽는 게 낫다. 한 번만 더 대들면 죽여버린다. 중학생 시절에는 이미 누구도 손쓰지 못할 최악의 문제아가 되어 있었다. 그 무렵부터 다른 학교 학생이나 고등학생들도 내게 싸움을 걸어왔다. 고등학생이 중학생 상대로 3대1은 너무 비겁한 거 아닌가? 닥쳐! 다시는 못 기어오르게 해주마! 그리고 비겁하면 뭐 어때서? 싸움은 죽이냐 죽이느냐지. 하긴 맞는 말이야. 싸움은 죽이냐 죽이느냐지. 진짜 찔렀어! 웬만큼 미친놈이 아니고서야 나를 이길 순 없다.
진짜 미친놈! 도망치자!
저거 완전 또라이 아니야! 어딜 도망가시나! 다리를 절단 내주지. 왜냐하면 내 안의 광기가 항상 적의 상상을 초월하기 때문에. 그 후 고등학생이 된 나는 1학년 신분으로 학교를 접수할 생각이었다. 야, 조가사키. 1학년은 30만 원 준비해오는 거 잊지 마라. 아, 네. 30만 원이요? 그런데 내 계획에 방해되는 놈이 있었으니 바로 3학년의 우두머리 하야시다 코에이였다. 놈은 지역에서 악명 높은 폭주족 그룹 소속으로 주변 사람들의 두려움을 샀다. <laughs> 빼앗기는 건 내가 아니라 너다. 하야시다를 죽이면 한 번의 명성을 얻을 수 있으니 나로서는 일석이조의 기회였다. 하야시다는 밤낚시를 즐겨 했었다. 큰 놈이 잡혀야 할 텐데. 어쩜 이리 바보 같을까? 밤바다에 빠지면 못 올라오는 거 몰라?
어?
뒤에서 발로 차기만 하면 되니 이 얼마나 쉬운가. 시간이 지나 하야시다는 익사체로 발견되었다. 사람이 죽었다! 빨리 구급차 불러! 목격자도 증거도 없었던 터라 하야시다의 죽음은 사고사로 처리되었다. 근방의 깡패들은 내가 하야시다를 죽인 범인이라고 웅성거리기 바빴다.
저놈이지? 하야시다를 죽였다는 조가사키가. 야, 쳐다보지 마. 무슨 짓 당하면 어떡하려고.
이로써 내가 바라던 대로 사람들에게 끝없는 공포를 심어주는 데 성공했다.
하지만 완전한 지배에 필요한 건 결국은 힘이다. 오누키 선배? 바쁘신 와중에 실례합니다. 조가사키, 1학년이 여긴 무슨 볼일이냐? 2학년의 우두머리 오누키 요시키를 타깃으로 점찍은 건 그 때문이었다. 놈이 제 패거리와 함께 있을 때를 노린 것도 작전의 일환이었다. 이 학교의 우두머리 자리가 탐나는데 모쪼록 얌전히 복종해 주시죠. 웃기고 앉았네. 네 정신머리 뜯어 고쳐줘야겠다. 남들 앞에서 체면을 차리기 위해 놈이 도발에 응하리라고 짐작했다. 니까짓 게 감히 내 앞에서 함부로 입을 놀려? 폭력과 공포를 똑똑히 심을 수 있도록 놈을 잘근잘근 짓밟았다. 하야시다 꼴나기 싫으면 내 밑으로 들어와라. 예. 가져가. 200만 원이다. 진짜요? 그리하여 나는 정식으로 이 학교를 접수했다. 그 후 인근 학교 모두 내 지배하에 놓이면서 나는 무려 50명이 넘는 충실한 부하들을 손에 넣었다. 이 동네에 우리 적수는 없다. 내일부턴 인근 지역으로 영역을 넓힌다. 예! 공갈과 부하를 이용해 돈을 버는 능력에 있어선 나는 가히 천재적이었다. 그렇게 3학년 겨울이 지나 졸업식이 성큼 다가왔을 무렵 저 사람은 설마 어렴풋이 기억에 남은 그 모습, 나를 버리고 간 그 작자였다. 무슨 이유에서일까 어느새 나는 부친의 뒤를 쫓고 있었다. 에라이, 이놈의 빚쟁이들 또 왔다 갔네. 허름한 맨션 1층이 부친의 집이었다. 이제와 생각해보면 엄마도 쓰레기였다. 지금 와서 쓰레기 같은 부모와 말을 섞어봤자 아무 의미 없다는 건 안다. 하지만 안녕, 10년 만인가? 이 집에 사나봐. 당장이라도 쓰러지게 생겼네. 나도 모르게 저절로 몸이 움직였다. 넌 켄시냐? 맞아. 당신들한테 버림받고 내 인생은 시궁창이 됐어. 엄마는 어디 있어? 그러자 부친이 뻔뻔하게 말하길, 너희 엄마 허구한 날 팼더니 어디론가 홀랑 튀어버렸지. 뭐라고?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돈 있냐? 있으면 좀 빌려주라. 난 네 아빠잖아. 어? 날 버리고 간 주제에 돈을 달라고? 추하고 역겨운 인간 같으니. 이 인간과 같은 피가 흐른다고 생각하니 정신이 나갈 것 같았다. 단 한 번도 너를 아버지라고 생각한 적 없어. 인과응보다. 지옥에나 떨어져라. 켄시. 칼로 사람을 찌른 적은 셀 수도 없이 많았지만 기분 더럽네 진짜. 부친을 찌를 때의 감촉은 그 무엇보다도 최악이었다. 폭력의 굴종에 자식까지 내팽개친 엄마는 어디서 뭘 하고 있을까?
아니, 됐다. 그 여자도 쓰레기인 건 매한가지니까 길에서 자빠져 죽든 내 알 바 아니다. 고등학교를 졸업한 뒤에는 하루가 멀다 하고 야쿠자가 되지 않겠느냐고 권유를 받았었다. 조가사키, 우리 조직에서 의협심을 길러볼 생각 없나? 천하를 쥐어보는 거야. 아니요, 야쿠자는 흥미 없습니다. 의협심? 이니? 그딴 게 뭐라고 구역질나게. 일반 시민이건 뒷세계 인간이건 상관없다. 원하는 건 힘으로 빼앗으면 될 일이니까. 그렇게 해서 나는 지금의 라이징을 탄생시켰다. 교고 구금이 사사건건 방해질이군. 없애도록 하지. 예, 방해꾼에겐 죽음을.
그 누구도 당신은 이길 수 없을 겁니다, 조가사키 씨.
내게 반기를 든 자는 야쿠자든 뭐든 이 세상에서 없애버릴 것이다. 휴먼버그대학교에서는 어둠의 세계를 주제로 여러 가지 이야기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다른 영상도 꼭 한번 보시길.